서산시음암면 소재 중개사 추천 매물입니다. 이런 주택 꼭 사세요. 관리상태 특 AAA급의 전원주택 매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지 1필지 면적만 약 223평이나 됩니다. 넓은 앞마당이 매력적이고요. 내부 구조 좋습니다. 관리상태 주택 내부 아주 좋습니다. 영상 보시고 현장 답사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서산시음암면에 소재한 중개사가 추천해드리는 관리상태 특 AAA급의 전원주택 매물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내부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내부가 굉장히 좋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신축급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주방, 거실, 그리고 안방 쭉 안쪽까지 전체 면적이 약 내부만 38평인데 모두 다 안쪽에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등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 들어오시면 우측으로요. 이렇게 남향의 방 하나, 그리고 가운데 욕실 또 하나의 방이 있고요. 반대쪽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택은 신축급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앞마당이 넓은 구조고요. 대지 약 223평의 주택은 38평형의 신축급 단독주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욕실 부분인데요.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깨끗하게 건식으로 너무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측면으로 작은 방이 또 하나 있고요. LPG 난방 사용하고 있고요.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태양광 외부에 설치되어 있고 내부에는 드레스룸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 창고 공간도 있고요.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보조주방 설치되어 있고 욕실 넓습니다. 그리고 각방 제어 시스템 들어와 있습니다. 욕조가 있는 욕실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거실 창 기준으로 동향인데요. 앞데크 공간도 또 잠시 후에 외부에서 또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거실 공간 넉넉하고 또 바로 주방으로 이어지는데 주방도 이렇게 보시면 아일랜드 주방 그리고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고요. 또 냉장고 넉넉하게 양문형 2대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고 쭉 기역자형으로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정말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는데요. 우리 매도인분이 이 정성과 성의가 가득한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방 공간, 아일랜드 식탁 보여드렸고요. 쭉 안쪽으로 싱크볼도 사각 싱크볼 넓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주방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넓은데요. 보조 주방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도하고 가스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있고 세탁기, 건조기 등 김치 냉장고까지 놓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자, 주방과 보조 주방 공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잠시 후에 안방 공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냉장고, 양문 냉장고 2대 놓을 수 있는 주방 보여드렸고요. 자, 안방 공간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방 이렇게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드레스룸 공간과 욕조가 있는 넓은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 2단으로 설치되어 있고 또 화장대 공간이고요. 자, 서랍장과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욕조가 있는 넓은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리는 주택 중개사 추천 매물입니다. 주택 내외부 관리 상태 특 AAA급입니다. 잠시 후에 영상에서는요, 주택 외부도 살펴봐 드릴 건데 앞마당이 넓습니다. 자, 그리고 진입로가 이렇게 넉넉하게 넓고요. 태양광 패널 설치되어 있어 주차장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는 2대, 그리고 또 도로 부분에 한 대 또 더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자동 대문, 포치 공간, 앞마당 넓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고 계신 매물 대지 1필지 면적만 도로 주변 빼고요. 알땅만 223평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주택은 신축급 관리 상태가 좋은 약 38평의 주택입니다. 자, 앞마당 넉넉하게 텃밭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경나무 더 심어서 깨끗하고 예쁜 그리고 아름다운 앞마당 만들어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 전면으로 우측에 또 창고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또 살펴봐 드릴게요. 수도가 공간이 전면에 있고 포치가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자랑거리가 많은 오늘 주택 영상으로 내용 보여드렸고요. 자그마한 창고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또 잔디깎기 기계, 각종 또 잡다한 물건도 놓을 수 있는 창고가 마련됐고요. 또 거실 앞쪽으로 넉넉한 포치 공간 마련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서 바베큐 등 가족분들과 파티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서산시 음암면에 소재한 주택관리상태 특 AAA급의 중개사 추천 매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영상에 매매가 표시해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현장 답사 중개사에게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